저희는 다이나믹 보안 기술을 만들었는데 전 세계가 다이나믹 보안 솔루션이 확산되는 모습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노트를 하나 들고 다니는데 뭔가를 입력하고 기록해두기 위해서 하나 들고 다니잖아요. 이 기록하고 입력한다는 것은 추후에 내가 한번 다시 한번 이 노트를 봤을 때 이런 내용들이 있었구나를 이해하기 위해서 기록해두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수많은 개발자들도 마찬가지로 이런 컴퓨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노트에 필기하듯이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코드를 기록해두는 거거든요. 그 코드는 이 노트의 필기처럼 한번 기록해두면 변하지 않는 거죠. 개발자의 프로그램을 해킹하는 해커들도 마찬가지로 그 프로그램을 보면 한번 기록된 건 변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다이나믹 보안 기술을 만들었는데 해커가 매번 새롭게 분석하는 코드를 주면 되지 않을까? 이 기록되는 코드가 아니라 코드가 변할 수 있으면 어딘가에서 특정한 서버에서 매번 코드가 내려온다든지 여러 가지 방식에 의해서 코드가 변할 수 있는 환경을 주면 해커도 매번 분석해야겠다. 약간 근본을 건드린 회사고요. 처음에는 지금 현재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보호를 시작했고 현재는 웹 그리고 서버 이쪽으로 이제 확장을 좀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이 개념 자체가 그리고 이런 사상이 기존에 없었던 것다 보니까 투자자들이 많이 꺼려했는데 과연 정말 가능한 기술이냐, 과연 어떻게 만들지 자금적으로 충분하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셨어요. 투자자들이 많이 꺼려했는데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퍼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나 봐요. 근데 현재는 Everspin이 뭐 한국을 넘어서 일본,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최근에는 유럽까지 빠르게 확산을 하고 있어요. 투자를 받기 전에도 이 일이 진행이 되려면 진짜 많은 것들이 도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국가에서 뭐 창진원이나 중기청이나 그래서 수많은 그 R&D 자금을 또 받아서 또 회사가 또 버틸 수도 있었고요. 그래서 현재는 자금도 충분한 상태고 세계에서 이제 많이 알아봐 주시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금융기관에 오픈이 되려면 국가에서 만족하는 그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일단 능가해야 되고요. 그 보안 검증을 하기 위해서 해킹 시도라는 걸 하거든요. 거기서 한 3,000번 이상 해킹 공격을 막아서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이게 출시되고 거의 최초의 성과죠. 딱 3,000번 해킹 공시를 막아낸 최초의 솔루션이다. 그래서 이제 국가에 오픈이 되기도 하고, 저희의 어떻게 보면 사상인 다이나믹 로직 자체가 만약에 장애가 났을 때, 그때도 기존 보안 솔루션으로는 제공을 해줘서 결국에는 수많은 해커의 환경에서 최대한 안전한 기술이죠. 그걸 저희가 기술적으로 R&D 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K-스타트업에 총 3번을 나갔어요. 2015년도에 처음 나갔었고요. 그때는 우수한 성적으로 예선전을 통과했는데, 당시 저희가 레퍼런스 놓고 기술만 있었다 보니까 본선에 굉장히 좋은 성적으로 통과하지 못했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 이제 저희 팀장이 2016년도에 나갔는데 예선전에서 2등으로 통과를 했는데 본선에서 실수를 좀 했어요. 그래서 <laughs> 또 떨어지고, 그리고 그 팀장이 내 실수를 만회하겠다 해서 2017년도에 저희가 또 한 번 더 나가게 된 거죠. 그래서 세 번을 나가게 돼서 결국에는 저희가 1등을 할 수 있었습니다. 2017년도에는 기술도 완성이 되고, 그리고 고객사들도 급속하게 확장하고 있었거든요. 그런 레퍼런스 있다 보니까 K-스타트에도 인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창업하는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떤 특정 아이디어가 나타났을 때 아이디어에 일단 빠지는 거를 좀 뒤로 하고 싶어요. 내가 이 아이디어를 생각했을 때 정말 수많은 곳곳의 산업군에 필요한 problem statement를 해결하는 거냐, 우리가 경쟁의 상대가 누구냐. 왜냐하면 지금은 경쟁 상대가 없는 서비스는 없습니다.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그 문제점을 한 방에 해결하면서 결국 시장을 만들 수 있느냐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미리 고민도 많이 해보고 정말 우리가 경쟁력 있게 이 시장을 만들 수 있느냐를 딱 고민을 진짜 해봤으면 좋겠습니다.